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승리 그 이후의 기도, 승리 그 이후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우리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드리는 예배는 어떤 예배라라고 어제 말했습니까? 순교적인 예배라라고 말했어요. 불로써 응답하지 않으면 엘리야는요, 바로 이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이 기손 시내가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처럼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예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죠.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마음의 자세, 순교적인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이 순교적인 예배, 목숨을 바치면서 생명을 아끼지 않고 드리는 이 순교적인 예배를 왜 엘리야는 드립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살아계심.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하나님을 떠났는데 다시 한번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도록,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백성들이 알고 주께로 돌아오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런 순교적인 예배, 목숨을 내걸고 드리는 예배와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 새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예수를 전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를 이루고 또 섬기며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을 깨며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야 됩니까? 땅끝까지 전해야 됩니까? 왜요? 예수님만이 참된 구세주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세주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시요 진실하신 하나님이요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만을 전해야 돼요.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이 땅의 모든 것들은 다 헛된 것입니다. 예수님만을 믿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예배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을 깨우고 또 주일 예배 드리고 수요 예배를 드리는 그 예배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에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예배는 어떤 예배라고요? 순교적인 예배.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지 않아요. 성령께서 반드시 임하세요. 순교적인 마음을 가지고 내가 이곳에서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성령께서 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어찌 성령께서 임하지 않겠습니까? 이 갈멜산에서 제단에 불이 임하고 난 다음에 엘리야가 승리하잖아요. 그리고 바알의 선지자들을 죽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말하기를 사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라고 말해요. 큰 비가 내릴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삼 년 동안 한 번도 비가 내리지 않았는데 이제 비의 소식이 있으니까 빨리 이스라엘 수도로 돌아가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자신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합에게 수도인 이스라엘로 돌아가소서라고 말하면서 이 엘리야는 뭐합니까? 엘리야는 뭐예요? 아, 내가 갈멜산에서 불로써 응답받았으니까 흥분해가지고 그 흥분한 마음을 가지고 본인도 막 즐거워하고 먹고 마셔버립니까? 그렇지 않죠. 엘리야는 어떻게 합니까? 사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수도로 올라간다는 말입니다. 엘리야가 갈멜산 어디로요? 그렇죠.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땅에 꿇어 엎드려서 무릎 사이에 자신의 머리를 집어넣고 하나님께 뭐예요? 기도해요. 엘리야는요, 승리 후에 흥분하고 먹고 마시지 않아요. 더 올라가요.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요. 올라가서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잖아요. 올라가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삼 년의 기간을 끝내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반드시 비를 내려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 확실한 증거로서 갈멜산 제단에 불로써 임하였습니다. 응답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미 끝난 거 아니에요? 비가 내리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미 비가 내리는 거 당연하면 기다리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엘리야는 어떻게 기다립니까? 어떻게 해요? 더 올라가서 간절히 기도해요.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기다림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성도에게 기다림이란 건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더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거 분명히 알면서도요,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가 기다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반드시 부흥할 줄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시잖아요. 교회 떠난 사람들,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와서 예배드리잖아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할 것을 믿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과 우리 주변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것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저는 반드시 영적인 이 가뭄의 시기는 지나가고 있다라고 믿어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예배에, 우리의 헌신에 응답하시고 부흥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어떻게 기다려야 돼요? 어떻게 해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약속이 있더라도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엘리야가 기도하는 기도는 이건 제가 해봤는데요. 저는 도저히 못해요. <laughs> 엘리야가 하는 이 기도의 모습은 저희가 할 수 없는 기도예요. 머리를 가랑이 사이, 두 무릎 사이로 넣거든요. 저는 못 넣더라고요. 첫째는 배가 나와서 못 넣을 거예요. <laughs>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넣기 쉽지 않아요. 배가 나온 사람은 절대 못 넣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예요? 다리가 길어야 돼요. 다리가 길어야 돼요. 이것을 보게 되면 엘리야는요, 깡마른 키 큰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모습 보면 이거는 깡마른 키 큰 사람만이 드릴 수 있는 예배예요. 엘리야는요, 금식을 했던 것 같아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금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원래 이스라엘 사람들의 일반적인 기도의 모습을 어떤 모습이요? 서서 두 손을 들고 하는 게 기도의 모습. 이들이 하는 기도의 모습은 이거예요. 보통 일반적인 뭐 무릎을 꿇고 하는 기도도 있고 손뼉을 치며 하는 기도도 있고 부르짖어 하는 기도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하는 기도는 서서 손을 들고 하늘을 보고 기도하는 것이 일반적인 유대인들의 기도예요. 그런데 엘리야는 어떻게 기도하죠? 무릎 사이에 머리를 집어넣고 기도하거든요. 이것은 인간으로서 최대한 자신을 뭐 하는 거예요? 낮추는 거예요. 낮추는 모습이에요. 보세요. 갈멜산에서 불이 임하여서 모든 제단의 제물과 나무와 흙과 모든 것을 불태웠어요. 얼마나 큰 영광이 임했습니까? 그러면 사람들은 뭐 하려고 그래요? 간증하러 다니려고 그러죠. <laughs> 내가 이런 기적을 경험했으니까 간증하러 다니려고 그러죠. 근데 엘리야는 오히려 갈멜산에 더 꼭대기로 올라가죠. 그리고 기도해요. 어떻게 기도해요? 겸손하게 기도해요. 자신을 더 낮추어서 기도해요. 우리 교회도 언젠가는 반드시 부흥할 것이며 여러분의 인생에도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다 겸손히, 다 자신을 낮추어서 머리를 조아리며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이루신 줄 믿습니까? 사인을 보여주죠. 반드시 보여줘요. 반드시 내가 비를 내리시겠다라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사인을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또 엘리야는 뭐라고요? 깡마른 키 큰 사람이라고. 호리호리한 사람이에요. 근데요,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데 아합도 이스라엘 이 도시 수도로 가고 있고 엘리야도 수도를 향해 가고 있어요. 근데 아합은 뭘 타고 가요? 마차를 타고 가요. 왕이니까. 타고 가는 마차가 얼마나 좋을까요? 왕이 타는 마차인데 최신형 마차죠. 최신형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은 수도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누가 더 빨리 가요? 엘리야가 더 빨리 가요. 엘리야가 마차를 타고 가는 아합 왕보다 빨리 가요. 와, 놀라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달려서 가는 것하고 마차를 타, 마차는 지금은 자동, 자동차죠? 자동차가 더 빠를까요? 사람의 달리기, 달리는 게 더 빠를까요? 당연하죠. 마차가 더 훨씬 빠르죠. 거리가요, 수십 킬로미터예요. 단거리는 뭐 사람이 이길 수 있다고 합시다. 근데 수십 킬로미터를 어떻게 달려서 갈 수 있어요? 근데요, 그렇게 빨리 가요. 그런 건강과 그런 체력을 누가 주셨을까요? 오늘 마지막 구절 사십육 절의 말씀은 뭐라고 말해요? 여호와의 능력이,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훨씬 빨리 달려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하면 힘이 빠질 것처럼 보이죠? 헌신하면 힘이 빠질 것처럼 보이죠? 지난주에 말하는 것처럼 꾸준히 예배하고 꾸준히 기도하는 사람은 뭐예요? 점점점 힘이 세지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주의 능력이 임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렵더라도 열심히 기도하고 나간다면 주의 능력이 임하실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강력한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갈멜산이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는 곳이 되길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곳이 되길 원합니다. 승리하는 곳이 되길 원합니다. 이곳에서 울려 퍼지는 주의 말씀이 하나님만이, 예수님만이 참된 구세주요 하나님이신 것을 선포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의 능력보다 더 강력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더 높이 올라가서 기도하는 성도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는 기도합니다. 이곳에 갈멜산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불이, 여호와의 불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나 홀로 남았다라고 말하는 엘리야는 혼자서라도 예배하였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였습니다. 목숨을 내걸고 순교적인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여 주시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 모든 사람들이 참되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 일으켜 주시도록 기도하였을 때 주께서는 불로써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부흥과 또 예수를 믿지 않는 수많은 영혼들, 상처받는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예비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며 기다립니다. 불로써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이 갈멜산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높이 올라가서 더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의 능력이 아니라 하늘의 능력을 가지고 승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보다 더 앞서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에게 불로써 불로써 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마다 주의 능력이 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